안녕하세요. 랜쇼핑의 하냐예요. 오늘은 추워진 날씨에 허약해진 몸뚱이를 강력하게 만들어줄 식품을 가져왔어요. 바로 맛있는 테이블에서 나온 한돈 등심 스테이크, 한돈 토마호크, 램 토마호크인데요. 맛있는 테이블만의 marinate 비법으로 풍미와 식감을 최대로 살린 정말 맛있는 고기입니다. 그리고 램 토마호크는 뉴질랜드 청정지역에서 자란 일 년 미만의 양고기로 만들었다고 하네요. 한돈과 뉴질랜드 양갈비, 얼마나 연하고 맛있는지 여러분의 혀로 직접 느껴보시길 바래요.
십이월 칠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십사 일 동안만 삼만 천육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 이만 오천오백 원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단, 제 채널의 링크를 통해 구매하셔야만 이 가격에 구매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하, 요즘 많이 힘드시죠? 고기, 고기, 고기 삼 종 세트 드시고 힘내세요. 그럼 얼마나 맛있고 간편한지 영상으로 함께 보시죠. 내가 썰게. 진짜 맛있겠다.
먹어볼까요? 와.
이게 이게 토마호크인 거야?
돼지 토마호크야. 소 토마호크는 아니야.
그래?
응.
굳이 소 토마호크를 먹어야 돼? 돼지도 이렇게 맛있는데? 아, 이 쯔란 맛있다. 이거, 이거 빨간 거, 그치?
응.
음? 양파랑 먹으면 살 안 찜. 응?
나 돼지고기나 소고기보다 양고기가 더 좋아.
나도 양고기 되게 좋아해. 에, 에, 에. 곡괭이지. 잉. 잘 먹었습니다.
오늘 귀족처럼 먹었잖아.
응. 끝.